현대사회의 고질병인 각종 성인병, 당뇨, 한국인의 사망원인 일 위인 암까지. 이런 질병의 공통점은 무엇일까? 바로 혈액순환 문제다. 혈액순환이 안 되면 몸의 여러 부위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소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서 각종 질병이 발생할 수 있다. 당뇨병의 고혈당은 섭취한 음식이 당으로 바뀌면 세포에 전달되어 에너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세포에 전달되지 못하고 혈관에 머무르는 것이다. 고혈당 상태의 혈액은 끈적끈적해서 모세혈관을 막히게 하고 동맥경화의 원인이 된다. 갑작스러운 심정지로 사망하는 원인은 주로 심장혈관인 관상동맥이 막혀서 생기는 문제이다. 머리에서 막히면 뇌경색 중풍이 되고 당뇨발, 심부전, 당뇨합병증 등 모두 모세혈관이 막혀 생긴 질병이다. 트럼프와 정주영회장의 치료로 유명해진 혈액정화요법으로 불리는 체외 광양자 면역치료는 피를 맑게 만들어 더 건강한 삶을 만들어주는 치료법이다. 광양자 면역치료의 효과는 많은 논문이 발표되어 증명된 바 있다. 일상 속에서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방법은 반신욕과 걷기 운동이 좋다. 실제로 아침에 삼십 분을 걸으면 혈압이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혈관 튼튼, 혈액을 맑게 유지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질병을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